그런데 하필 비가 오락가락. 애들 손잡고 조심조심 계단을 오르는데 바로 그때!
괜찮아?
어, 미안해. 엄마가 넘어졌어. 미안해.
원우가 엄마 손 잡아줄래?
아니야, 엄마가 넘어졌어.
괜찮으세요?
네.
하담아, 이거 아빠 손 잡자.
한 계단 표시가. 아, 괜찮아. 계단 표시가 없었어, 하나가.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서 넘어진 거. 이게 표시가 없어서.
아,
또 넘어질까봐 하담이는 아빠 손에 보냈다.
아, 애 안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어디 갔어요?
안 돼, 위험해.
여기 있네. 뭐 해?
하담아, 형아 옆에 가봐. 혜성이도.
아, 우리 맞다. 오늘 주말 지내.
아내의 질문에도 대답이 없는 명종 씨.
트리.
뭐야, 트리야? 뭐냐고 말을 안 해줘.
오늘 열쇠 고리. 뭐지?
말을 좀 해줘라, 진짜.
트리에 열쇠들이 달려있어.
아.
내가 눈이 좀 바빠 지금. <laughs>
아니, 이분 나한테 말, 말만 해주면 되잖아. 내가 물어본 건 대답은 해줘라.
어, 지금 멀티태스킹이 잘 안 돼 지금.
이게 뭐야? 물어봤는데 몇 번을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줘.
음, 원우야, 만지면 안 돼.
한 번 더 많이 해줘. 많이.
명종 씨 눈이 되게 바쁘신 것 같아요.
예, 지금 셋 다 쫓아다녔는데 다 분리돼가지고 애들이. <laughs>
그러니까 내 장애에 화를 내야 되는 건지 말을 안 해주는 남편한테 화를 내야 되는 건지 한데 남편한테 화를 낼 수는 없어요, 솔직히. 근데 화는 났는데 화를 낼 데가 없어요. <laughs>
왜 남편한테 화를 못, 못 내세요?
저 사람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. 음. 자기가 할 수 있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인 사람한테 제 화를 어떻게 내겠어요. 사담이도 올려놔.
원우야, 원우야, 저쪽 봤어?
아, 그 사탕 주머니에 넣어. 저쪽 봐보자.
경사로.
아, 우와, 자물쇠다.
그래도 계단은 아니니까 다시 하담이 손을 꼭 잡고 걸어보는데 여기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.
쓰리디.
어, 나랑 진짜 악수한다.
하이파이브.
나랑 진짜 악수해.
자,
우와,
입체 안경을 끼고 신이 난 아이들.
숙숙이야, 숙숙.
애들도 보이나?
엄마 숙숙이에요.
어떤 느낌인지 감이라도 잡을 수 있을까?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안경을 써본다.
<laughs> 똑같네.
아까부터 참고 있던 서름이 쏟아질 것만 같은데
아우, 어지러워.
태어난 척 눈물을 삼킨다.
하, 앞으로도 이런 일이 이제 더 자주 생기겠죠. 음. 어차피 앞으로 계속 겪어야 될 일이니까 그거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빨리 회복하는 그 탄력성을 제가 가져야죠. 네.
그늘진 엄마 때문에 내 아이들이 우울해지지 않도록 먹구름은 멀리 날려보냈다.